자유주의 사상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자유주의 사상을 따르던 만든 사람들이 민주주의를 외면하다가 대중의 힘이 커지니까 다시 민주주의하고 자유주의가 접합하게 된 겁니다. 자유주의는 엘리트들을 중심으로, 잘난 사람을 중심으로 온 사상이고, 민주주의는 경쟁력이 약한 또 패자들 또는 엘리트하고 대항하기가 힘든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 이제 자유민주주의는 그런 민주주의하고 그렇게 해서 엘리트들이 일반 민중의 힘을 또는 저항을 완화하기 위해서만 등장한 것이 자유민주주의입니다. 근데 자유민주주의는 약점이 여러 가지 많습니다. 제일 큰 약점은 뭐냐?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반대하는 세력에 대해서 그 사람들을 제거할, 그 사람들의 자유를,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뒤엎을 자유까지 보장하는 그런 묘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는 무슨 효과적인 방어책을 취하지 않으면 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는 그런저런 이유로 타락하기가 쉬운데, 어떤 제일로 자유민주주의가 타락하기 쉬운 것은 국민들이 이성적으로 정치적 판단과 선택을 하지 않고 감정을 중심으로 할 때 자유민주주의는 타락하게 됩니다. 어떻게 타락하느냐? 자유민주주의를 이성이 아니고 감정적으로 하다 보니까 정치적 선택을 할 때 옳으냐 그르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좋으냐 나쁘냐, 내 기분을 맞춰주느냐 내 기분을 안 들어주냐, 그것에 의해서 따르게 됩니다. 국민 눈높이에 한다든지 또 국민의 법감정 이런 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자유민주주의를 잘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못되게 하는 그런 것입니다. 이게 아주 좀 많이 떨립니다. 조금만 한 2, 3분만 더 끝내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잘 하려고 할 것 같으면 자유민주주의의 약점을 잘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 자유민주주의 타락 과정의 하나는 국민이 이성을 중시하지, 정치적인 선택과 행동을 함에 있어서 이성을 중요시하지 않고 감정 위주로 되면 자유민주주의는 타락하게 됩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에서는 이 이성으로부터 탈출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성으로부터 도피. 정치 엘리트층도 일반 대중도 정치적인 의사결정과 선택을 함에 있어서 감정에 치우칩니다. 그 선거에서 80% 이상, 특히 한 정당이 주민의 80% 이상이 지지하게 되면 그거는 자유민주주의하고는 맞지 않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자유민주주의가 또 타락하게 된 것은 일반 정치인들이 국민의 평균적 도덕심보다 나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국회의원들, 대의사들을 뭐라고 했냐? 선양이라고 했습니다. 여러 사람들 중에서 선택된 우수한 사람들, 그리고 일정한 도덕적 기반을 가진 사람이 양질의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근데 그런 도덕적 기준을 정치인들에게 요구하지 않을 때는 도덕성이 결함이 있는 사람들이 집권을 하게 됩니다. 원래 여자를 꼬시는 데는 좋은 사람보다 나쁜 남자가 더 유능하고, 자유민주주의 정권을 빼앗는 데는 보통 사람보다 사기꾼들이 더 잘합니다. 일정한 엘리트들이 일정 수준의 도덕적 기반을 갖지 못하고 국민 평균의 도덕 수준보다 저급한 그런 도덕성을 갖추게 되면 민주주의는 악당정치, 카키스토크라시라는 악당정치가 됩니다. 그러면 민주주의가 악당정치가 되면은 악당들이 더 위세를, 선량한 좋은 사람보다 더 위세를 갖습니다. 우리 흔히 이야기하기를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그게 일반 국민들은 항상 선량 국회의원들, 정치인들에 대해서 우리보다 도덕적으로 좀 나아야지, 우리보다도 도덕성이 더 낮은 당신들이 정치를 하면 안 된다. 이걸 경각심을 늘 일으키고 지켜보고 살펴봐야 합니다. 그런데 일부 반체제 세력은 그런 것에 쉽게 당하지 않고 한편으로는 국민을 속이고 한편으로는 엘리트층 다른 사람들을 속여가지고 두 가지 전술을 취합니다. 거짓말, 정치인들이 거짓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연대, 이래저런 다양한 세력들을 묶어갖고 자기들의 나쁜 야욕을 달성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민주주의는 그와 같이 혼란스러운 좋지 않은 정치를 시행하게 처해하게 됩니다. 그렇게 타락하다가 마지막으로 어떤 사태가 발생하느냐. 악당 정치에 활용하는 사람들하고 반체제 세력이 제휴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반대를 하지 않되 그것을 나쁜 점을 악용하는 사람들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근본적으로 부정하는 세력이 연합을 취할 때 자유민주주의는 끝장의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묘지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오늘날 국민들이나 정치인들이나 이성으로부터 도피, 또 평균적 도덕적 수준에 대해서 둔감하는 것, 이런 걸로 해서 많이 나빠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국민들이 각성하지 않으면 더욱 나빠질 것이라고 걱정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모신 분들은 건국 77년, 광복절을 건국 77년이라고 했는데, 이런 점만 해서 우리는 광복절, 건국절에 해당하는 것으로 교정한 것만으로도 대단한 내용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 국민들은 자기 집의 애완동물도 생일을 제대로 해서 기념해 줍니다. 그런데 자기 나라 건국일에 대해서는, 자기 나라 생일에 대해서는 제대로 챙겨주지 않습니다. 행정부가 국경에 관한 법률을 정면으로 위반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약 5, 60년간 계속해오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 시상식을 함에 있어서 이렇게 건국 77주년을 앞에 내세우고 그렇게 한 것은 대단한 용기와 애심을 필요로 한 것인데 그것을 여러분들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더 이상 타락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서없는 말씀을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해주신 양동환 교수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회의 진행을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어서 청년상을 수상하신 김상종 대표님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유시민교육 김상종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또 상 받을 만한 자격도 없지만 이렇게 또 위로차 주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거라고 받고 또 많은 어르신들께서 지켜주신 대한민국을 더욱더 기도하고 잘 지키라는 뜻으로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방금 대상 수상하신 양동환 교수님의 대한민국 건국전후사 바로 알기를 저희 교육 내용 6주차 때 대한민국의 역사에 대해서 공부할 때 필수 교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방금 말씀해 주신 것들을 들으면서 많은 생각들을 또 하게 됐는데, 저는 그 대한민국의 건국 대통령 이승만을 기리면서 이승만이라는 인재가 어떻게 만들어지게 됐고 또 그 이승만이라는 인재를 지지해 줄 수 있는 국민들이 어디에서 나올 수 있었느냐에 주목하면서 자유시민 교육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1900년대 초반에 대한민국의 복음화 운동이 열풍을 불게 되면서 사경회 운동이라는 것이 부흥하게 되고 그 열매로 1903년 원산 대부흥운동, 1907년 평양 대부흥운동으로 이어지면서 백만인 고용운동 등 또 YMCA 운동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이승만과 같은 걸출한 인재를 배출하고 또 이승만을 도와줄 수 있는 국내 해외의 다양한 애국지사들이 만들어졌음을 저는 그 교회를 중심으로 또 복음을 중심으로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6주차에 대한민국 건국전후사를 가르치면서 그 이전에 5주차 때는 한국교회의 선교의 역사에 대해서, 또 3주차와 4주차에서는 직업을 통한 이 직업 소명설에 대해서, 그리고 2주차에서는 종교개혁 역사에 대해서, 1주차에서는 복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순서대로 가르치고, 6주차를 받아들였을 때는 어느 지방에서 어떤 교육을 받으신 분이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은 무조건 이승만의 업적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4년이 넘는 시간 동안 교육 과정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면서 개편하면서 확실하게 이 순서를 이제 확실한 이 교육 커리큘럼으로 정리를 하게 됐습니다. 저는 이승만이라는 분께서 1903년 신학월보 9월호에 쓴 유명한 기고문을 말씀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정치는 항상 교회 본위로서 딸려 나는 고로 교회에서 감화한 사람이 많이 생길수록 정치의 근본이 스스로 바로잡히나니 이러므로 교화로서 나라를 변혁하는 것이 제일 순편하고 순리한 연유니라. 이것을 생각지 않고 다만 정치만 고치고자 하면 정치를 바로잡을 만한 사람도 없으려니와 설령 우연히 바로잡는다 할지라도 썩은 백성 위에 맑은 정부가 어찌 일을 할 수 있으리요. 반드시 백성을 감화시켜 새 사람이 되게 한 후에야 정부가 스스로 맑아질지니 이 어찌 교회가 정부의 근원이 아니리요. 저는 이것이 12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너무 맞는 말씀, 혜안을 공유해 주셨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것에 기반하여 교육을 각 지역교회에서 또 시민단체에서 지속해야 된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방금 양동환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 도덕적이지 않은 정치인들이 나오게 될 때에 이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것은 옳고 그름, 즉 기분 좋고 나쁨을 기준으로 의사결정을 하는 청년들이 다음 세대들이 나와야 될 것이 아니라 옳고 그름이 무엇이냐, 무엇보다도 보편적으로 진리를 가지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복음이 제대로 사람들에게 심겨지게 됐을 때 이승만과 같은 인재가 앞으로 계속해서 화수분처럼 만들어질 수 있을 것이고 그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눈도 국민들이 가지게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앞으로 이 주신 상 너무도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무엇보다도 앞으로의 이 지금 제 눈앞에 보이고 계신 저희 선배 세대들, 기성세대분들께서 이 나라를 지키면서 눈물로 기도하셨던 것을 절대로 잊지 않도록 할 것이고, 이렇게 받은 상 절대 저희가 잘해서 그리고 교만하게 행하지 않고 끊임없이 이 대한민국을 지켜주신 분들의 눈물의 기도를 묵상하면서 앞으로의 인생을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청년상을 수상하신 이명준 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국학생수호연합 대표를 맡고 있는 오명준입니다. 오늘 많이 부족한 저에게 이승만 애국상을 추천해 주시고 그리고 선정해 주신 많은 선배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맨 처음에 이승만 대통령이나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대한민국의 역사에 대해서 잘 모르고 무지하고 했지만 인헌고등학교 때 전교조라는 그 단체에서 공격을 받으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됐습니다. 왜 전교조가 우리를 공격을 할까? 그래서 전교조가 가지고 있는 역사관, 그리고 그 반대 측에서 주장하는 역사관, 이런 것들을 같이 공부를 해봤는데요. 제가 봤을 때에는 대한민국의 정통 역사관이 있는데 제가 이때까지 배워왔던 것이 모든 역사관이 다 부정을 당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세계관이 깨지는 것 같은 그런 고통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걸 느끼면서 굉장히 새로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새롭다고 느껴진 이 감정을 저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저랑 활동하고 있는 많은 동생들이 있는데 이 동생들한테도 알려주고 싶다 해서 그때 제가 했었던 맨 처음 노력은 유튜브에 나와 있는 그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유튜브 강의가 있었습니다. 그거를 저랑 같이 자고 활동하는 동생들이 있는데 합숙하는 친구들한테 잘 때마다 그 유튜브 동영상을 틀어주는 게 제가 첫 번째로 이승만 대통령 공부하는 모임을 만들었던 처음입니다. 그러고 나서 나중에 모임을 만들어서 책으로 공부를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소개해 주셨던 것처럼 방과후 놀이터 교실이라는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관악구 신림동에 놀이터에 모여서 노는 초등학생들 대상으로 6.25 전쟁이라든지 뭐 이승만 대통령의 한미동맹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최대한 쉽게 설명하기 위해 저희도 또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확실히 남들을 교육하기 위해서는 저도 공부를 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공부를 하게 되면서 대한민국 사랑회가 이 단체의 명으로 알고 있는데 그야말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진짜 기적의 나라구나. 이런 나라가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었을까 감사하게 됐습니다. 대한민국 사랑하는 이 모임, 많은 선배님들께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이 모임을 정말 예전부터 이어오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 꿈이 하나 생긴 것 중에 하나가 저도 나중에 꼭 어른이 되어서 더 훌륭한 30년, 40년, 50년 지나서도 이승만 대통령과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많은 청년들한테 기회와 그리고 뭐 이런 상 같은 걸 줄 수 있는 그런 어른이 되고 또 대한민국 사랑에서 뭔가 노력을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도 하고 있지만은 그 이면에서는 사업체도 하나 운영을 하고 있는데 물론 지금은 폐업 <laughs> 상황에 가고 있지만 그 사업체 이름이 우남 닭꼬치입니다. 제가 닭꼬치 장사도 지금 하다가 잠시 소강 상태에 있는데요. 다시 할 것입니다. 근데 그 사업체 이름을 우남 닭꼬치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우남 닭꼬치 가게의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1948입니다. 왜 1948인지는 여러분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이승만 대통령의 매력에 빠지다 보니까 제가 또 제 인생에서 바꾼 거가 하나 있는데요. 그 여권 있지 않습니까? 여권을 발행을 할 때 이승만, 저도 이명준입니다. 이씨인데요. 이승만 대통령은 영문명이 그 LEE가 아니라요. RHEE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어 표현이겠죠. 그래서 저도 여권을 만들 때 이 이승만 대통령의 RHEE라는 이 영문 표기가 탐이 나서요. 그래서 저도 RHEE로 여권을 발급해달라고 했는데 동사무소 직원이 이런 거는 요즘에 안 쓴다. 이런 거 외교부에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된다. 아니, 외교부에 확인을 할 게 뭐가 있냐. 우리나라에서 가장 실력 있는 외교가였던 이승만 대통령이 RHEE를 쓰고 외교 독립운동을 했었는데 그런 걸 뭐하러 확인을 하겠냐. 그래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답니다. 그래서 확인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외교부에 전화를 해보니까 약간 난감해 하면서도 외교부에서도 RHE를 쓸 수 있다고 해서 그래서 제 여권에는 RHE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저랑 활동하는 많은 동생들이 있습니다. 지금 현직 정치 활동을 하고 있는 친구도 있고 또 정치가 아니더라도 다른 분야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동생들이 있는데 저는 정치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역에서도 우남이라는 이름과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의 대한민국 사랑하는 그 정신 이런 것들이 이어질 수 있도록 평생에 걸쳐서 기여를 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18회 우남 이승만 애국상 시상식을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우남 이승만 장학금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뒤로만.